안녕하세요. 아유씨. 아유씨. 아이고야. 아이고야. 왜 이러네 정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립스틱이 엄청 많거든요. 이 모든 것들은 다 선물 받았습니다. 저도 립스틱을 사지 않은 립스틱 부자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하나씩 제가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디올, 이건 입생로랑, 이거는 샤넬, 이거는 맥, 이거는 비귀니라는 프랑스 브랜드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국 거, 이거는 중국 친구가 선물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디올은 이렇게 D자가 써져 있죠. 이거는 제가 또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 완전 빨강. 발색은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이게 짠! 어떠세요? 완전 빨갛죠? 짠! 디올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발색이 되게 좋은데 뭐라고 해야 되지? 촉촉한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좀 발색만 좋고 그리고 디자인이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냥 되게 유행했더라고요.
다음 입생로랑. 저는 입생로랑 좋아해요. 촉촉함이 유지되거든요. 이거 봐요. 아이고, 가지마. 짠. 지금은 저는 입생로랑 발랐는데 이유는 너무 건조한데 약간 립밤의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입생로랑은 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저는 이거 되게 선물 받았는데 잘 받았다고 생각해요. Rouge Volupté Shine. 어쨌든 이거 약간 주황색빛 나는 거 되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샤넬. 샤넬은 이렇게 해서 탁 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샤넬 기본이에요, 사실. 이렇게 샤넬이라고 적혀있어요, 여기 앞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샤넬 분홍색이에요. 이거는 이제 약간 베이스로 그냥 발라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누드, 뭐 이렇게 색깔이 없어서 사실은 저한테는 딱히 막 어울리는 색깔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이거는 맥. 맥이 이게 진짜 오래됐는데 촉촉함이 아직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발라볼까? 여기다가.
짠! 팔이 많이 텄네. 이건 약간 주황색빛 나죠? 이거는 이렇게 보자. 이렇게 보면은 다홍색 빛이 나는데 이것도 되게 오래됐는데도 촉촉함이 아직도 유지가 돼요. 제일 건조한 거는 디올이에요, 사실. 디올이 제일 건조한데 뭐 바르다 보면 또 그러니까 겉이 많이 건조해지는 게 디올이더라고요. 저는 디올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프랑스 거. 이건 싸구려라 그런지 싸구려까지 아닌데 이것도 겉이 많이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촉촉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긋잖아요. 안 그어져요. 이렇게 두 번씩 그어야 돼요. 이렇게. 봐봐요. 뭐 근데 이거 되게 부드럽긴 하거든요. 부드럽긴 한데 저는 사실 이거 많이 안 쓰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는 발색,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한국에 있는 잉크, 페리스잉크. 이거는 사실은 촉촉하니까 촉촉하고 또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주 지속력이 강해요. 뭐 입생로랑 같은 경우는 금방 없어지죠. 왜냐면 너무 묽으니까. 묽은데 이제 자주 발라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샤넬이야 제가 좀 색을, 근데 이게 부드러워서 좋아요. 색을 좀 진한 거를 선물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베이스 바르긴 딱 좋고, 맥이 진짜 오래가긴 하거든요. 근데 맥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뭉침이 많아요. 뭉침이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중국인 그 화장품 회사에서, 프랑스에서 화장품 회사에서 일하는 중국인 친구가 사다 줬는데 있거든요. 봐봐요. 짠! 이거 색깔 은근히 진해요. 그리고 봐봐요. 아이고, 짠! 보이시나요? 이것도 되게 좋은데 색깔만 저랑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거 되게 발색도 좋고 촉촉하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 VNK라고 중국 거더라고요. 브랜드가? 아닌가? 이거 표지는 중국으로 돼 있어요. 되게 예뻐요. 그리고 예쁘죠? 아니면 어떤 브랜드인지 사실 잘 몰라요. 프랑스 거라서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고 있어요. 기분마다. 나갈 일이 없어가지고 못 쓰긴 하는데 여튼 여기서 끝! 안녕!